자, 오늘은 우리 위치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 점을 하나 선생님이 그려볼 거고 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 점은 직선과 어떻게 돼 있죠? 떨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직선 위에 점이 있을 때와 직선 위에 점이 있지 않은 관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직선 위에 있는 거를 우리가 점이 직선 위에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는 점이 직선 위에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는 이게 끝이야. 쉽죠? 자, 그래서 직선 L이 있고 점이 A, B, C 점이 있어. 자, 이 직선 L 위에 있는 점은 어떤 점이죠? 그치, 요 C점이 직선 위에 있는 점. 그리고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점은, 그쵸, A점과 B점. 이렇게 A점과 B점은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 이해되셨죠? 자, 두 번째는 그럼 점과 평면은 어떤 위치관계에 있냐? 자, 평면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걸 우리 평면 P라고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점이 평면 위에 있고 혹은 점이 평면 위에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점 A는 평면 P 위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점 B는 평면 P 위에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점과 직선 그리고 점과 평면을 알아봤는데 점에 대한 위치관계는 간단해요. 너무 쉽죠? 위에 있다, 위에 있지 않다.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세 번째는, 자, 여기서부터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 자, 어떤 평면이 있는데 요 평면에서 두 직선은 어떤 위치관계에 있을 수 있냐 볼게요. 첫 번째, 일단은 직선 L과 직선 M이, 직선이라고 하는 거는 좌우로 끝없이 가는 거죠. 서로 만나지 않아. 어떨 때 만나지 않지? 그치, 서로 평행할 때 만나지 않죠? L과 M이 서로 평행한다. 자, 평행하는 위치관계 하나 있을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L하고 M이 이렇게 포개어져 있어. 완전히 포개져 있어. 이거 우리 뭐라 부르냐면 직선 L과 직선 M이 일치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두 가지가 지금 나왔어요. 평행한다, 일치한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자, 평면이 있고 두 직선이 일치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아. 그러면 언젠가는 만나겠죠. 근데 직선이기 때문에 만나게 되면 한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직선 L과 직선 M이 만나긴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요? 그쵸? 한 점에서 만난다. 자, 요거는 어디에서 나오는 위치관계예요? 그쵸? 한 평면 위에서 나오는 위치관계다. 한 평면에서 나오는 위치관계 세 가지 꼭 기억하세요. 평행한다, 일치한다, 한 점에서 만난다. 자, 네 번째는 공간에서 위치관계인데, 뭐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자, 평면이 아닌 거죠. 입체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자, 공간에서 위치관계는 평면에서 위치관계를 일단 모두 가지고 있어요. 평행한다. L과 M이. 자, 평행한다. L과 M이 서로 평행하는 위치관계. 또 두 번째 뭐였죠? 일치한다. L하고 M하고 같은 위치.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난다. 자, L과 M이 한 점에서 만난다. 마지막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나온 위치관계인데 선생님이 육면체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얘를 L이라고 하고요. 요거를 M이라고 할게요. 자, 요 L이 끝없이 가. 그리고 이 M도 뒤쪽에서 끝없이 위아래로 가요. 근데 서로 만나나요? 그쵸? 안 만나죠. 얘는 앞쪽에 있고 얘는 뒤쪽에 있잖아. 그죠? 안 만나. L과 M이 만나지 않는다. 평면에서는 만나지 않으면 평행했었는데, 그럼 L과 M이 평행하나요? 평행하지도 않는다. 공간이니까 가능한 건데, 이렇게 서로 L과 M이 두 직선이 만나지도 않고 두 직선이 평행하지도 않는 관계를 우리 뭐라 부르냐? 요 위치 관계를 꼬인 위치다 이렇게 부릅니다. 두 직선이 서로 꼬인 위치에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꼬인 위치란 건 아까 뭐라고 다시 한번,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위치관계. 이거 우리는 꼬인 위치다 이렇게 부릅니다.